안녕하십니까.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런던 현지 시각으로 오늘 오후 4시니까 아마 우리나라 시각으로 내일 새벽이 될 것 같습니다. 런던에서 런던 협약 의정서 관련한 총회가 열립니다. 여기에 지금 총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런던 현지 시각으로 오후 4일에 오후에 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문제가 런던 협약 의정서 위반인지에 대한 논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건에 대해서 대한민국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된 입장을 제시를 해야 된다라는 촉구의 내용과, 그리고 내일부터 또 일본이 2차 오염수 해양 투기를 시작합니다. 이 건에 대해서 저희가 입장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송기호 전략기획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저희 총괄대책위원회 상임위원장님 우원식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전략기획본부장님 김성환 의원님 오셨습니다. 국제협력본부장님 이용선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국민홍보본부장님 유정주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러면 상임위원장님의 인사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총괄대책위원회 우원식 상임위원장입니다. 10월 2일부터 영국 런던의 국제해사기구 IMO에서 제45차 런던 협약 그리고 18차 런던 의정서 당사국 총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2021년 8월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의제 상정을 IMO에 요구해서 다행히도 안건으로 채택돼서 논의하는 것입니다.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는 런던 협약 의정서의 대원칙인 해양환경보호 관점과 국제사회가 금지하고 있는 해양 방사성 물질의 해양 투기에 전적으로 위배되는 국제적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국제법적 판단과 국제사회의 상식과 양심에 맞춰서 이번 총회를 통해 올바른 판단이 이루어지기를 촉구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 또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에게 부여받은 주권 수호 의무를 저버리지 않을까 모두가 걱정하고 있습니다.
저희 총괄대책위는 보름 전에 런던을 방문해서 국제해사기구 사무총장 등 주요 인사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런던 협약 의정서 당사국 총회와 그리고 그런 그 총회에 제출하는 의견을 국제해사기구에 제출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고 안전을 지켜야 되는 정부가 이런 주권적 행사를 해야 되는 의견을 제시하는 그런 권한을 포기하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관련된 행사를 제대로 행사하라고 촉구하고 이와 같은 행태가 국민 안전은 모른 척하고 일본의 눈치만 보는 한심한 작태라고 이 자리에서 비판한 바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윤석열 정부가 국민께서 부여하신 권한을 제대로 행사하였는지 혹은 어떤 입장으로 대응할지에 대해서 저희들의 비판에 대해서 아직도 묵묵부답입니다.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에 대한 런던 협약 의정서의 위반 여부는 체약 당사국에 행사할 수 있는, 제기할 수 있는 고유한 권리이고 국민 안전을 위해서 행사할 의무가 있는 그런 사항입니다. 오늘 열리는 런던 협약 의정서 총회에서 윤석열 정부가 대한민국 국민의 우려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의 부당함을 제대로 알리고 그 결과를 국민께 소상히 밝힐 것을 다시 한번 거듭 촉구합니다. 또 그리고 일본의 2차 방류를 앞두고 윤석열 정부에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정부의 최우선 사명이 국민 안전 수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10월 5일 내일부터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2차 방류가 시작이 됩니다. 약 17일간 오염수 7,800톤이 전 세계가 공유하는 바다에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1차 방류 때도 이미 확인한 바와 같이 방류되는 오염수 내에는 방사능 핵종이 여전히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알프스 다핵종 제거 설비는 결코 사고 원전에 직접 접촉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100% 안전하게 정화하지 못한다는 것이 분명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앞으로 30년간 130만 톤, 아니 후쿠시마 원전 폐로 계획에 따라서 얼마가 걸릴지 모르는, 100년이 넘게 걸릴지 모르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는 다음 세대와 모두가 공유하는 바다를 위협하는 분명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번 런던 협약 의정서 총회에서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편에 설 것인지 일본의 하수인 노릇을 계속할 것인지 국민이 보고 있다는 그 사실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런던 협약 의정서 총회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를 저지하라. 현재 국제해사기구에서는 제45차 런던 협약, 제18차 런던 의정서 당사국 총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런던 현지 시간 10월 4일 총회 회의에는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문제가 의제로 상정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원전 오염수 투기는 폐기물의 해양 투기를 금지한 런던 의정서 위반입니다. 런던 의정서는 선박, 항공기, 플랫폼 또는 그 밖의 해양 인공 구조물로부터 폐기물이나 그 밖의 물질의 고의적인 해양 폐기를 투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의 방사성 폐기물의 해양 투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2021년 8월 런던 의정서 주무기관인 국제해사기구에 의제 상정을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그 성과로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문제가 의제로 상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제45차 런던 협약, 제18차 런던 의정서 총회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투기가 런던 의정서 위반이라고 인정되면 일본 정부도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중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에게 이번 총회를 통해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저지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육지 시설물인 원전에서 파이프라인 1km를 연결해 배출하기 때문에 해양에서의 투기가 아니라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km에 이르고 사람이 드나들 수 없는 시설물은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명백한 해저 터널입니다.
해저 터널을 이용한 오염수 해양 투기는 런던 의정서 위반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강력하게 일본의 논리에 대응해야 합니다. 이미 일본은 1993년 러시아가 방사성 폐기물을 동해해버리자 강하게 반발하며 지금의 런던 협약의 개정을 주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의 런던 의정서는 일체의 방사능 물질의 투기를 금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본은 자신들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는 협약 위반이 아니라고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논리대로라면 앞으로 모든 사고 원전에서 발생한 액체 핵 폐기물은 해저 터널을 통해 해양에 투기해도 국제법에 위배되지 않는 부당한 결과가 됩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에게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번 런던 의정서 총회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투기가 런던 의정서 위반임을 모든 회원국들에게 정확히 설명하고 알리십시오. 대한민국의 국민의 염려를 받들어 이번 총회에서 런던 의정서 위반에 해당한다는 합의를 반드시 이끌어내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9월 16일 런던의 국제해사기구에서 현 임기택 사무총장과 내년 취임 예정인 아르세니오 도밍게스 사무총장 당선자를 직접 면담하여 해양을 보존하기 위한 런던 의정서 취지에 부합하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투기 저지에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현직 및 차기 사무총장들은 해양보호 차원에서 계속 논의하자는 데 동의하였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더 적극적으로 이번 총회에서 오염수 투기가 런던 의정서 위반임을 강력하게 제기해야 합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는 런던 의정서 회원국으로서 당장 내일 10월 5일부터 일본이 시도할 제2차 해양투기에 반대 입장을 명확히 발표해야 합니다. 지난 1차 해양투기 결과에서도 확인되었듯 일본의 다핵종 제거 설비는 결코 사고 원전의 방사능 핵종을 완전 제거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기준치 이하라 하더라도 사고 원전의 핵종이 해양에 버려지는 것은 런던 의정서 해양보존 의무를 저버리는 행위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이른바 다핵종 제거 설비의 작동 성능 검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윤석열 정부가 이번 2차 오염수 투기에 대해서도 방관한다면 이는 결국 오염수 투기에 동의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네, 나아가 윤석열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투기에 대한 모든 정보를 일본에 요구해서 확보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국 전문가 상주, 다핵종 제거 설비, 필터 교체 주기 단축, 분석 핵종 추가 등 요구사항 일체가 무시된 상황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상태를 검증하는 자료도 제대로 받지 못한 윤석열 정부는 국내 국책연구기관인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 오염수 투기에 관하여 우려하는 내용이 담긴 보고서조차 비공개 처분했습니다. 일본 정부와 윤석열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의 위험성이 알려지는 것을 방해하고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일본 정부의 원전 오염수 투기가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는 점을 밝혀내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투기를 철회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싸워 나가겠습니다. 2023년 10월 4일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 이상입니다.